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나를 돌파, 작은 거인, 키 작은 선수에 대한 편견을 넘어서서 지금 삼성라이온즈 새로운 스타 플레이어가 되어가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바로 김지찬 선수입니다. 저는 김지찬 선수는 야구 천재라 생각합니다. 물론 빠른 다리를 가지고 있지만 나머지 신체 능력은 아쉬운 상황에서 본인의 장점을 극대화로 활용해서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야구 지능, 비큐가 정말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로야구 개막 오십팔 일이 남은 지금 삼성라이온즈 등번호 오십팔 번 김지찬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김지찬 선수 지명 당시 삼성라이온즈 커뮤니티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김지찬 선수의 작은 키 때문이었습니다. 신장 백육십삼 센티미터는 결코 야구선수라 보기에는 너무 작은 키이며 레귤러급 주전 선수보다는 대주자 자리가 어울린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으며 대주자급 선수를 상위 라운드에 뽑았다고 스카우트팀을 비판했죠. 이는 김지찬 선수에 대한 의문점도 있겠지만 그동안 스카우트팀이 보여온 결과 때문에 더욱 우려의 목소리를 높인 것도 있죠. 하지만 김지찬 선수는 이천십구 년 유십팔 야구 국제대회에서 타율, 안타, 출루율, 도루 네 개 분야 일 위를 기록하면서 최우수 타격상, 최우수 수비상, 최다 도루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회를 기점으로 삼성 라이온즈 팬들의 시선은 달라졌습니다. 보통 루키즈 데이를 하면 일 차 지명의 선수가 가장 주목받지만 이천십구 년 루키즈 데이 때는 이공이공 드래프트 이 차 이 라운드 지명을 받은 청소년 대회 올스타에 선정된 김지찬 선수가 더 주목을 받았죠. 그리고 김지찬 선수는 본인의 재능을 증명하듯이 빠르게 일 군에 적응, 프로 일 년차 백삼십오 경기 이백팔십칠 타석, 타율 이 할 삼 푼 일 리를 기록하면서 일 군 무대 적응을 마쳤습니다. 프로 일 년차부터 빠르게 일 군 적응을 마친 김지찬 선수는 이 년차부터 본격적으로 레귤러급 선수로 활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팀 내 일 번 타자를 맡으면서 본인의 타격 재능을 뽐냈고 비록 파워는 아쉽지만 뛰어난 컨택 능력과 주루 능력으로 상대팀 입장에서는 정말 악마 같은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 시절 김지찬 선수에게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비입니다. 야구는 공격과 수비 두 가지 상황을 겪게 되는 스포츠입니다. 김지찬 선수는 공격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지표를 보여주었지만 수비에 있어서는 송구 문제를 겪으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지찬 선수의 송구 문제는 입스에 가까울 정도로 점점 심각해져 갔고 프로 일 년차와 이 년차 유격수에서 나름 준수한 수비를 보여주었지만 삼 년차부터 송구 문제가 더욱 심해지면서 이천이십삼 시즌 후반기 한 경기 삼 실책을 기록하면서 점점 최악으로 갑니다. 이천이십삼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김지찬 선수는 선발이 되었지만 수비를 중요시하는 류중일 감독 하에서는 이루수 김지찬은 볼 수 없었으며 대타로 출전한 경기에도 외야수로 출전하였습니다.
팀에서도 김지찬 선수의 수비 문제에 대해 많은 고민을 했고 결국 한 가지 해결책을 제시하게 됩니다. 삼성라이온즈는 이천이십이 년 박해민의 에프에이 이적 이후 중견수 자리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박승규, 김성표, 김헌곤, 김현준 등 많은 선수들이 도전했지만 이전에 박해민이 보여준 모습에 비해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십사 시즌 시작 전 삼성라이온즈는 이십삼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준 김성윤 선수를 이십사 시즌 주전 중견수로 준비 중이었습니다. 김성윤 선수는 뛰어난 타격 능력과 준수한 수비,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국가대표 외야수였습니다. 하지만 삼성라이온즈는 김지찬의 타격 능력을 적극 활용하기 위해서 김성윤을 우익수 포지션으로 옮기고 외야 전향한 선수들이 비교적 쉽게 볼 수 있는 중견수 포지션을 김지찬 선수에게 맡기게 되었습니다. 이 선택은 이십사 시즌 삼성라이온즈 최고의 선택이 되며 김지찬 선수는 빠른 발을 활용하여 넓은 수비를 범위를 자랑했고 타격에서도 독보적인 컨택 능력을 바탕으로 팀의 리드오프로서 공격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이십사 시즌 김지찬 선수는 삼 할의 타율, 사 할의 출루율, 사십 도루를 기록하고 백 득점을 기록하면서 삼성 라이온즈 역대를 봐도 최고의 리드오프 중 한 명이었습니다. 물론 김지찬 선수는 아직 해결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타격 특성상 매우 낮을 수밖에 없는 득점권 타율과 수비에서 아직 앞으로 오는 타구의 약점을 보이고 부상 문제로 관리가 필요한 점이 대표적으로 단점으로 얘기되죠. 하지만 김지찬 선수는 언제나 편견에 맞서 싸웠고 어떤 시련이 와도 영리하게 이겨냈습니다. 이십오 시즌 김지찬 선수의 전망은 밝을 수밖에 없으며 김지찬 선수는 이제 어느새 구자욱 선수 다음 세대의 선두주자로서 향후 다가올 삼성 왕조의 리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